어, 보이나요? 우영이 형이 이걸 라디오처럼 하길래 한번 켜봤습니다. 제 목소리 들려요? 아, 목소리 들리세요? 저 물놀이 갔다 와서 아까 피곤해서 형님들이랑 좀 대화하는데 졸려한 모습을 좀 안 좋게 보셨다면 죄송합니다. 아, 숨소리까지 들려요? <clears throat> 형님 집에 잘 들어가셨습니까? 어, 웨이크보드 타고 왔습니다. 웨이크보드. 아, 이게 숨소리까지 들리나요? 혹시? 아, 이렇게 얼굴 안 비추고 할 수 있다라는 걸 오늘 처음 알아가지고. 네, 이따가 아침에 안산 내려가서 현동형네 갔다가 운동하고 해철이 형님네 또 갑니다. 그래서 또 운동합니다.
저, 어? 승철 형님, 저도 딴 거 구경 갔다가 재밌어 보여서 한번 켰습니다. 형님 삽교에 계십니까? 날이 좋아야 갔는데 요즘 비가 계속 와서 바이크를 못 타고 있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어, 옆방에 있는 저희 누나까지 여기 들어왔네요. 좋습니다. 근데 형님 바이크 너무 빨라서 제가 따라갈 수 있을까 싶네요. 근데 운동하러 오십시오, 형님도. 어, 조만간 안고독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누나 있습니다. 아, 형, 저도 이제 조만, 아, 조금만 있다가 꺼야죠, 형님. 푹 쉬십시오, 형님. 아, 해철 형님 같이 하면 좋은데 제가 엎드려서 이걸 하다 보니까 얼짱각도 뭐 그런 얘기를 계속 하셔가지고 또 민폐인 것 같아서 나중에 다시 하겠습니다. 내일 웨이트 가서 한번 해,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끝나고 크로스핏을 해야 돼서 하체는 쉽지 않지 않을까. 저 한 오 분만 있다가 한번 따라해 봤는데 오 분만 더 하다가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. 일본어 인사 정도? 한국말도 잘 못해서.
한강 좋죠. 밖에 근데 지금 비 안 오나요? 지금 누워 있습니다. 아, 필터 하는 방법이 있었구나. 조만간 또 하게 되면 오이 필터로 이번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유정아, 됐나요? 제 목소리가 크게 들리나요? 스푼? 네, 부끄러워서 가립니다. 에이, 아, 그렇게 좀 크게 들려요? 그 각도는 제 침대에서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. 머리맡에 불빛이 있어가지고 쑥스럽고 부끄러운 것 같습니다. 어, 형들은 어떻게 이렇게 라이브를 잘 하시는 건지. 불을 안 켜니 이게 말하기가 편해서 재밌네요. 인사했습니다. 인사. 저도 연예인분이랑 영상통화는 처음 해봐서.
자주 해보겠습니다. 제가 내일 운동하면서 몰래 형님들 이렇게 라이브로 찍어보겠습니다. 잔다 해놓고 <clears throat> 계속하고 있네. <clears throat> 그림이요? 아, 제가 준서같이 그런 실력 소질이 없어서 그림은 다른 걸 해보겠습니다. 어, 다음에 얼굴 내놓, 얼굴 보이게 라이브 하겠습니다. 지금 이게 너무 편해서, 안 그러면 또 엎드려야 돼서. 필라테스 해봤습니다. 쉽지 않더라고요. 어, 준이도 들어왔네. 준아 내일 열한 시. 준이 들었나? 사진 액자요. 제, 제 사진 액자를 안 해놔서. 운동 동기부여? 동기부여? 합기도, 제가 어렸, 저도 합기도 검은 띠였는데 나중에 기회 되면 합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태권도가 아닌 합기도.
제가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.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라이브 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런 것 같아요. 오늘 물놀이 갔다가 모기 물린 것 같습니다. 목에. 이게 언제 나가야 될지 모르겠네요. 딱 오십오 분에 나가겠습니다. 아, 그래요? <laughs> 긁는 소리 들려요? 이쁜 연애 보기 좋아요. 연애를 안 하고 있는데. 서지 팬이신가 보네요. 저도 옆 라방 갔다가 자러 가보겠습니다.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들 좋은 밤 되세요. 끄겠습니다.